삼토스. 아, 이 첫판 아니구나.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아, 무서운데, 삼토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티플이 잘 맞아야 되는데. 아, 왜 욕을 하고 그래요, 우리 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아주 그냥 막 그냥 욕을 하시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프로토스님이랑 저랑 초반을
뭔 일 있어요?
힘들 듯
네.
해보면 되죠. 왜 수비를 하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죠?
저그 클 때까지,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달봉스타님 어서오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그러면 파이어뱃으로 갈게요, 제가. 제가 좀 빨리 테크를 올려서 파이어뱃으로 수비를 좀 해줘야 되겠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죠? 상대 전력이 좋기 때문에 그냥 무시 못해요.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작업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라자. 뭔 일 있어요?
이 노래 다 아시죠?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 노래.
광물이 부족합니다.
김민종 노래.
알았습니다.
김민종의 너를 보내고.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아주 그냥 막 그냥.
실시.
광물이 부족합니다.
맡겨만 주시지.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
다음은 누구니?
작업 끝.
출동 준비 완료.
솔킹님 어서오세요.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PC 서버 오셨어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축하드립니다. 내일 아침에 식사 두 끼 드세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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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오케이, 막았네.
뭐든 말해.
아, 크리스마스요?
언제든
아, 예, 특근하면서 보냈어요.
뭐든 말해.
출동 준비 완료.
예, 특근하면서 보냈습니다.
정한 내리시.
출동 준비 완료.
아주 그냥 막 그냥 기만 했어요.
뭔 일 있어요?
뭐든 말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명령 내리시죠. 잘 알겠습니다.
뭐든 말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실수, 실수.
뭐든 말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다음은 누구니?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언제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뭐라고요?
계속하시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라자.
출동 준비 완료.
Good, 좋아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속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이거 잘하면은 이길 수도
그렇게 하죠.
언제든 좋습니다.
있겠는데?
계속하시죠.
명령 내리시죠.
언제든 좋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명령 내리시죠.
자,
완료. 말씀하세요.
계속하시죠.
아군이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끝.
계속하시죠.
어디로 출동할까요?
계속하시죠.
나한테 오는 거야, 지금? 그런 거야?
뭐든 말해.
말씀하세요.
괜찮아, 내가 쏜다.
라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 나가시.
지원 대기 중. 못 치겠는데요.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괜찮아, 내가 쏜다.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가자.
자, 해봅시다. 저만 믿으시죠. 괜찮아, 내가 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힘 좀 써볼까?
알겠습니다.
형님 나가시.
시키면 해야죠. 뭔 일 있어요?
준비되셨죠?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라자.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 나가시.
오.
자, 해봅시다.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명령 내리시죠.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일이죠?
저만 믿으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형님 나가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감염이 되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형님 나가시.
무슨 일이죠?
저 부드러운 남자.
오케이, 막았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언제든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뭔 일 있어요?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라자.
언제든 좋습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 계속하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속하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써볼까?
뭔 일 있어요?
써볼까?
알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언제든 좋습니다. 뭐든 말해요.
어디로 출동할까요?
작업 끝.
자, 해봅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언제든 좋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야, 왜 가스가.
무슨 일이죠? 여긴 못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연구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형님 나가시. 계속하시죠. 뭐든 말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네. 그렇게 하죠. 작업 끝. 작업 여긴 못 지겠는데요. 뭔 일 있어요? 라자.
계속하시죠.
작업 끝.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형님 나가시.
말씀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라자. 시키면 해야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뭐든 말해요, 베이비.
네. 무슨 일이죠?
상황은 어떻습니까?
언제든 좋습니다. 저만 믿으시죠.
볼까? 뭔 일 있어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구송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탑승 준비 됐나요? 진입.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시죠.
네. 뭔 일 있어요?
유령 작전 개시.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통신 상태 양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았어.
탑승 준비 됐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진입 중. 출발합니다. 자, 갑니다.
아니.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통신 상태 양호.
다 쓸어버리겠어.
태울까요? 내릴까요?
아, 이게 사거리 업그레이드 되면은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령
여긴 못
3시.
작전 개시.
지켰는데요.
3시, 3시, 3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다 쓸어버리겠어.
무슨 일이죠? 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네.
태울까요?
자, 9시 갑니다.
내릴까요?
맡겨주십시오.
경로 확인. 진입 중.
9시 줄빵 갑니다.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출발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맡겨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라저, 명령 수행합니다.
가자.
알았다.
상황은 어떻습니까?
탑승 준비 됐나요? 자, 갑니다. 태울까요?
단독 작전
내릴까요?
완성. 건물 완성.
맞습니까?
뭔 일 있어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작업 끝.
아싸,
탑승 준비 됐나요?
아,
자, 갑니다.
젠장. 아, 셀프 못 가네.
통신 상태 양호. 확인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다 쓸어버리겠어.
작업 끝.
진입 중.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진입 중.
말씀하시죠, 대장.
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다 쓸어버리겠어.
무슨 일이죠?
문제 없어요.
탑승 준비됐나요?
여기 있는데요.
자, 갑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
시스템 가동.
통신 상태 양호.
다 쓸어버리겠어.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겠는데요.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진입 중. 경로 확인.
무엇을 원하십니까?
바로 이동이요.
주십시오.
무엇을 원하십니까?
확실하십니까?
준비됐나요? 자, 갑니다. 경로 확인. 출발합니다. 진입 중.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완성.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자, 갑니다. 출발합니다. 진입 중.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말씀하시죠, 대장.
출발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확실하십니까? 상황은 어떻습니까?
시스템 가동.
확실하십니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확실하십니까?
작업 끝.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지되었습니다.
단독 작전 맞습니까?
자, 갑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태울까요? 내릴까요?
확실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실하십니까?
탑승 준비됐나요?
무엇을 원하십니까?
바로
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Help 와야 돼, help 와야 돼.
출동 가능.
에너지가
Help 와야 돼, help.
확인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경로 확인. 출발합니다. 자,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
자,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상태 양호. 출발합니다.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아, 봤어, 봤어.
출발합니다. 항로 진입 문제 없습니다. 자, 갑니다. 출발합니다. 태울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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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맡겨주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 들켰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왜 cloaking 해제됐어. 마나 없어서. 아, 졌다 졌어.
탑승 준비 됐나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발합니다.
확실하십니까? 단독 작전 맞습니까? 라저.
졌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지되었습니다.
제발 한 번만 더 help 와라.
상황은 어떻습니까?
터져라 터져라 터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그렇지. 좋았어. 자, 이거 막으면은
경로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경로 확인. 확인했습니다. 경로 확인.
막자 막자. 이거 막겠는데?
시키면 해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탱크만 있었으면은 막았는데.
경로 확인. 확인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수비 상태 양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진짜.
라자.
오케이, 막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본진해.
시키면 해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아, 쉣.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아, 젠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라자.
네.
전장 상황 검색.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량 안 나오나? 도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갈 것 같은데.
출동 가능합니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엘리는 안 당하겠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지시 접수.
아, 본진은 다 날렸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시 접수. 임무 확인. 지시 접수. 명령을 수행합니다.
자, 물량으로 한번 밀어보세요.
임무 확인. 즉각 실행합니다.
물량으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량 없네. Go go go. 그래. Defensive 하나 들어줘야 돼.
명령을 수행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게 다야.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 수리해야 돼.
지시 접수. 즉각 실행합니다.
자, 이기나요? 아, 요거 이길 수 있는데. 진짜 이길 수 있는데, 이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진짜 이길 수 있어, 이거. 좋아. 업그레이드도 잘하고 있고.
전장 상황 검색 중.
아, 지금 7시 쪽을 한 번 더 터트려야 되겠는데, 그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전장 상황 검색 중.
Dropship 있나? 아, dropship. Dropship만 하나 있으면, 아, 탭으로 7시 한 번만 날려주면 될 것 같은데.
무엇을 원하십니까?
다크 있나?
전장 상황 검색 중. 명령을 수행합니다. 임무 확인. 명령을 수행합니다. 임무 확인.
아, 5시 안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즉각 실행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아, 젠장. 됐어.
무엇을 원하십니까? 지시 접수. 즉각 실행합니다.
뭔 일 있어요?
무엇을 원하십니까? 임무 확인.
뭔 일 있어요?
그래, 가.
전장 상황 검색 중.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수행합니다. 임무 확인. 명령을 수행합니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무엇을 원하십니까?
무슨 일이죠?
아, 돈이 애매하네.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을 수행합니다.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아, 예, 조용히님. 반갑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아, 저요?
명령을 수행합니다.
나이가 32입니다.
임무 확인.
개띠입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82년 개띠예요.
지시 접수.
좋아요. 5시 밀고. Good, good.
지금 일단 본진을 제가 다 날려놨기 때문에. 아, 좋아. 견제까지. 아, 잘하네, 우리 편.
기지가
Good, good, good.
명령을 수행합니다.
아, 옛날 노래요? 아, 옛날 노래 좋아해요. 즐겨 듣습니다, 진짜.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요. Good, good. 이거 안에 들어와서 본진만 깨도 되는데, 왜.
건물 완성.
그냥, 아주 그냥 막 그냥 하면 되는데.
무엇을 원하십니까?
뭔 일 있어요?
옛날 노래를 정말 좋아해요, 제가.
명령을 수행합니다.
보급창이 부족합니다.
아, 보급 창고가 부족하네. 와, 우리 편 잘한다. 아, 7시도 밀 수 있을 텐데 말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좋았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일단 빨리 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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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주 그냥 막 그냥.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뛰어. 오케이. 아, 다크 있네. 아, 진짜 환장하겠네.
무엇을 원하십니까?
환장하겠네, 진짜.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돈 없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렇게 하죠.
아, 진짜 핵 마지막으로 좀 쏘면 좋겠구만은 이것들이. 아주 그냥.
전장 상황 검색 중.
아, 왜 안 되네.
무슨 일이죠?
무엇을 원하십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시키면 해야죠.
전장 상황 검색 중.
근데 핵은 준비가 되고. 아, 그냥 핵만 딱 한 방만 쏘려고 지금 준비를 하는데 안 되네. 아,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핵 준비됐고. 돈이 없다, 이씨. 아, 자원 캐야 되잖아. 아, 12시 쪽에 다크 한 마리 좀 잡아주면 좋겠는데.
임무 확인. 즉각 실행합니다. 임무 확인. 지시 접수. 임무 확인.
다크 어디 갔어, 12시에.
명령을 수행합니다. 임무 확인. 즉각 실행합니다.
다크 한 마리 좀 잡아주세요, 제발.
임무 확인. 전장 상황 검색 중.
아, 여기 있네.
임무 확인. 즉각 실행합니다.
예, 모르는 사람이에요.
명령을 수행합니다.
공방입니다. 공방이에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지시 접수.
아, 이거 핵. 아, 이거 핵 준비된 건데. 다크 좀. 여기 다크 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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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이거 깨지면 안 돼.
명령 대기 중.
진짜 이거. 제발, 제발.
오, 살았다, 살았다. 아, 핵 한 방만 좀 쏘려고 그러는데, 이 자식이. <laughs>
무엇을 원하십니까?
어딨어? 아, 자원 캐야 되겠네. 아, 아까 전에 자원 딱 맞게 있었는데. 어쨌든 이겼네요. <laughs> 뭐, 저는 그냥 본진만 다 날려주고, 아, 우리 편은 마무리 가는 게, 그게 이제 정석 게임이에요. Good! 아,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우리 편. 하... 빨간색 안 나가네?
무엇을 원하십니까?
아, 빨간색만 나가면 끝난대. 여기 PC 서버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PC 서버예요. 어, 뭐야? 아, 나. 저 자식이. 아, 딱 하나 준비해놓은 핵을.
명령 대기 중.
아, 젠장할, 진짜.
지시 접수. 명령을 수행하겠다.
열받네. Defensive 걸어줄까, 너?
지시 접수. 임무 확인.
아. 어쨌든 저는, 쇼는 보여드린 것 같아요.
전장 상황 검색 중. 명령을 수행하겠다.
제가 하려고 했던 쇼는 보여드린 것 같고, 게임도 뭐 제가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그곳에는 채워질 수 없습니다.
명령 대기 중.
나온 것 같아요. 와이프가 정리하래요. 와이프가 문 열고 정리하래요. 마지막 한 게임 할게요.